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영천시 임고면 평천리라는 곳에 농지 임장활동 나왔습니다. 어, 제가 임장활동 나온 곳은 일반 매물이 아니고 현재 법원에 경매 진행 중인 매물이 되겠습니다. 어, 먼저 경매 나온 목적지는 지금 여기 요 시멘트, 예, 농로길 삼 미터를 잘 접하고 있는데, 예, 지금 현재 요 마늘밭입니다. 어, 지목이 답이고, 어, 여기 보면은 반대편은 다 이제 논농사를 짓고, 여기 이제 경매 나온 매물은 현재 마늘이 식재가 되어 있는데, 예, 필지는 총 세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농로보다 현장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꺼졌어요. 약간. 어, 앞에 필지, 세 필지, 제일 앞 필지가 경계가 지금 여기 내려가는 요 포장이 되어 있지. 예, 여기로 진입해도 되고, 제가 아까 첫 번째 골로 진입해도 되고, 경계는 예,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제가 요 세 필지인데 토지 지목 그리고 토지 면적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목은 세 필지 모두 답입니다. 그리고 세 필지 제가 면적을 불러 드릴 텐데, 지금 요 앞에 필지가 어, 면적이 팔백 제곱미터 이백사십이 평. 제가 저 뒤쪽으로 가겠지만 뒤에 필지가 천백오십사 제곱미터 삼백사십구 평.
예, 마지막 저기 필지가 칠백이십칠 제곱미터 해서 이백십구 점 구 평. 예, 세 필지 모두 합 이천육백팔십일 제곱미터에서 팔백십일 평이 되겠습니다. 와, 오늘 바람 진짜 많이 부네. 안 그래도 이제 지적도 이제 예, 항공에서 보려고 예, 드론을 날렸는데 어우, 바람이 너무 강해서 예, 조금 흔들리고 그렇던데. 예. 어, 지금 이제 경매 매물이다 보니까 금액은 엄청 쌉니다. 어, 여기 이제 여기 이제 뒤에 필지입니다. 뒤에 필지. 세 필지 모두 전부 마늘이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지적도 하고 위치 설명은 예, 따로 해 두도록 하겠고, 예, 제가 저 끝으로 예, 뒤에 필지 예, 경계점으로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적도 위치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다녀온 곳은 예, 경북 영천시 임고면 평천리라는 곳이고, 어, 먼저 이제 경지 정리된 용도지역이 농림지역의 농업진흥구역입니다. 총 세 필지, 두 필, 세 필 이렇게 되어 있고, 먼저 여기 앞에 필지가 이백사십이 평, 여기 안쪽이 삼백사십구 평, 여기 제가 손으로 원으로 그리는 데가 이백이십 평, 세 필지 합 예, 팔백십일 평이 되겠습니다. 어, 지적도는 제가 이렇게 손으로 요렇게 제가 지금 그리고 있네. 예, 요렇게 생겼고, 어, 농로는 앞에 삼 미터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 진입은 이쪽으로 하시든 이쪽으로 하시든 예, 괜찮고, 예. 어, 그리고 보시면은 또 여기 이 차선 도로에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한번 돌았다 가면 탁 꺾는데, 예, 여기까지는 한 칠백오십오 미터 정도 들어오시면 되고, 어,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여기가 경매 나온 목적지이고, 제가 원으로 그리는 데가 임고면 예, 행정복지센터 예, 면 소재지가 되겠습니다. 어, 거기까지는 어, 남서 방향으로 해서 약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서 있고, 그리고 조금 더 내려오시면 남서 방향에 여기 보시면 경매 목적지이고, 목적지에서 남서 방향으로 제가 원으로 이렇게 그리는 데가 영천시청이 되겠습니다. 시청까지는 약 한 구 킬로미터, 그리고 영천역, 예, 여기가 영천역입니다. 약 한 십 킬로미터. 그리고 제가 원으로 이렇게 그리는 데가 예, 영남대학교 영천병원입니다. 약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네요. 여기 영천병원 오기 전에 보시면 여기 제가 원으로 그리는 데가 영천버스 터미널이 되겠습니다. 터미널은 약 한 십 킬로미터. 어, 제가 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예, 경지 정리가 된 예, 그런 농지가 되겠고, 현재 보시면 여기 마늘밭입니다. 마늘밭. 지목은 세필지 모두 답이고, 논이나 현황은 마늘밭으로 이용 중인 그런 농지가 되겠고, 예, 제가 이제 어, 절대농지 진흥구역의 땅을 제가 어, 경매건으로 많이 이렇게 촬영을 가는데에 이제 싸게 매입을 하시라고 제가 임장활동 다녀왔고, 제가 오늘 다녀온 곳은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영천시 임고면 평천리라는 곳에 팔백십일 평 농지입니다. 제가 지적도랑 위치 설명드렸고, 다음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어, 지금 농지 예, 경계 끝 지점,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는 시작 지점이고 여기 끝 지점까지 왔는데, 어, 지적도 제가 그 설명을 드렸겠지만 예, 기역자처럼 그렇게 생겼습니다. 이곳에 이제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에 경지 정리가 된 농업진흥구역입니다. 경지 정리가 되었기 때문에 네모 반듯하고요. 어, 법원에 현재 이제 경매건이다 보니까 여기 사건 번호가 이천이십사 타경 사구일구 물건 번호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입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사일 이 차 입찰일입니다. 이때 입찰에 응하시지 마시고, 예. 현재 진행은 이 차지만 예, 삼 차 때 어, 입찰에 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먼저 법원의 일 차 감정가가 예, 일억 오천오백사십사만 사천백 원이 백 퍼센트대입니다. 근데 제가 현재 이 차 진행 중이라 했잖아요. 이 차 최저가가 일억 팔백팔십일만 천 원, 칠십 퍼센트대, 삼십 퍼센트 떨어진 최저가입니다. 근데 이때 입찰에 응하시지 마시고 삼 차 때 오십일 퍼센트가 떨어지면 삼 차 최저가가 칠천육백십육만 팔천 원, 사십구 퍼센트대 입찰에 응하시면 경매에 예, 어, 메리트가 있는 싸게 취득할 수 있는 그런 영천 땅이 되겠고, 예. 어, 삼 차 때 이제, 어, 들어가면은 평당 뭐 한 지금 팔백십일 평이니까 한 구만 사천 원 꼴 정도 치겠습니다. 어, 현재 요 세 필지의 공시지가는 구천사백 만 사천오백 원입니다. 아까 제가 삼 차 최저가가 칠천육백십육만 팔천 원 했잖아요. 공시지가가 월등히 높습니다. 어, 경매라는 거는 일반 매물은 뭐 싸게, 어, 한다라고 해도 정말 초급매 아닌 다음에는 경매만큼은 싸게 취득을 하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반 매물도 초급매로 나온 매물은 잡아도 되고, 예, 매매하셔도 되고, 경매건은 지금 경기가 워낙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어, 농림지역의 진흥구역에 같은 농지 같은 경우에는 경매로 취득하시는 게 상당히 좋지 않을까 해서 제가 임장활동을 나왔고, 추천 용도로는 팔백십일 평입니다. 팔백십일 평이기 때문에 물론 뭐 우리가 이제 농촌 체류형 쉼터로 이용하든 주말 농장, 예, 이렇게 하셔도 되고, 어, 저는 이제 경매권에 대해서는 이제 싸게 취득을 하시니까 이제 농지연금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농지연금으로 하시게 되면은 예, 싸게 취득해서 나중에 이제 어, 농사 조금 지으시다가 이제 힘에 붙이고 하면 예, 자격 요건 갖추어서 농지연금으로 전환하면 예, 이게 연금으로 받으면 나중에 이제 나이가 드시면 상당히 좋겠지. 예. 그때는 뭐 직장도 없고 <laughs> 수익이 예, 별로 없으면은 농지연금으로 전환하면 예, 좋을 것 같아서 예, 제가 임장활동 나왔습니다. 어, 이제 경매를 이렇게 저한테 이제 이렇게 제가 어, 매물번호 어떻게 됩니까 하면 사건번호 이렇게 이천이십사 타경 일사일구 물건번호 일 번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어, 경매를 일반인들이 잘 모르시니까 제가 대행을 합니다. 어, 대신 해주냐는 어, 질문을 상당히 많이 받는데 예, 예, 대행을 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현장에 나와서 이렇게 유튜브를 촬영을 하고 있고, 예, 어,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예, 황금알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해 드리겠고, 예, 어, 이번 기회에 농지연금 아니면은 뭐 주말농장 체류형 쉼터 필요하신 분들 예, 어, 연락 주시면은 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오늘 어, 경북 영천시 임고, 임고면 평천리라는 곳에 예, 농지 임장활동 나왔고, 예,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이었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